할렐루야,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호와의 법칙이란 제목으로 예레미야서 십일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본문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 임한 말씀이라 이르시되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 하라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아멘. 오늘 이 성경 본문 말씀을 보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향하여서 한 말씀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듣고도 이 말씀을 따르지 아니한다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하나님께서 미리 경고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와도 같습니다. 이미 우리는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통하여서 수많은 목회자들을 통하여서 오늘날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이 어떠한 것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는지 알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단지 그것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그것에 대한 취사 선택일 뿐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사절을 보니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라며 시작을 하죠. 즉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건져내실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 애굽 땅에서 바로의 앞에 나아가 모세가 여호와의 요구를 전했을 때 바로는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손에서 놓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애굽 땅에서 굉장히 중요한 노동적 요소를 가지고서 그들의 경제적 삶의 근원을 이루는 그 바닥에 있는 것, 가장 중요한 존재였던 것입니다. 존중은 하지 않지만 노예로서 그들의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필요한 존재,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 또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일부 몇몇은 상위 일 퍼센트로서 많은 재물을 가지고 많은 명예를 가지고서 세상을 편하게 살아갈 수도 있지만 그것은 상위의 몇몇 일뿐이, 결국은 나머지 대부분은 사회의 밑바닥에서 중간층에서 자신의 역할에 따라서 열심히 노동을 하고 일을 해서 재산을 축적하고 그것을 통해서 사회에서 소비를 하며 그것이 다시 돌고 돌아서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즉 오늘날의 우리들을 향하여서 그 애굽 땅, 우리를 억압하고 우리를 그 세상 가운데서 벗어나지 못하게 만들었던 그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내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 위에다 열 가지 끔찍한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물이 핏물과 같이 변하고 온갖 병충해와 개구리떼가 강에서 올라와 사람이 살 수 없으며 마지막으로 장자를 죽이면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끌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세상을 무릎 꿇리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 땅은 세상의 전부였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나고 자라면서 노예로서 비천한 삶이 그들에게 당연한 것이라 그렇게 생각하며 살았던 사람들이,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민족의 조상의 신을, 하나님을 믿고 그들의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었을 때 하나님은 그 소원을 들으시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저주를 퍼부었습니다. 세상 가운데 저주를 퍼붓고 세상이 굴복하게 만들었어요. 누구를 위해서 하신 일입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한 일입니다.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손을 잡아주는 조건이 있었어요. 그것이 바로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이것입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조건을 따랐을 때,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약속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약속을 믿게 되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반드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노력하며 순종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우리의 모든 삶의 행동 가운데 그것을 따라 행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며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통치하는 세상 가운데 세상 가운데 바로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오 절을 보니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니라 하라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누가 지금 아멘 여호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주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아멘 여호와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에 대한 아멘입니까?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다시 이야기해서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향하여 한 맹세, 그것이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이 언약을 이룰 것이라 약속하신 것인데, 이것이 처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땅을 얻고 젖과 꿀이 흐르는 풍족한 그 땅 위에서 떵떵거리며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 땅을 차지하고 있던 그 민족들을 모두 물리치고 그 위에 군림할 수 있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실천하지도 않았고 제대로 믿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의 편한 대로 믿고 행동하여서 오늘날에도 지금도 그들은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의 복이 그들에게 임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면 끝났을 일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들의 눈에 보이는 대로 그들이 취하기 좋은 것을 취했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경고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멸하라 하셨고 모든 것을 배제하라 하셨지만 그들은 그들의 취향대로 그들의 입맛대로 이방 민족들을 살렸고 그들을 그들의 휘하에 두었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그들은 오늘날까지도 여전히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민족들이 애굽을 나와서 광야에서 고생을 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그곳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만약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순종하고 따랐다면 그 땅은 순수한 이스라엘 민족들의 땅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방 민족들이 살아남았고 그로 인하여서 오늘날까지도 여전히 분쟁이 끊이지 않는 끔찍한 땅이 된 곳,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의 변함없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임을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날에도 이스라엘 민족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살아있는 본보기를 보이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액면 그대로 믿지 못하고 나의 처한 환경과 뜻에 따라서 모든 것을 취사 선택하여서 내게 필요한 것만 받아들이는 그러한 행태를 우리는 띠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힘을 잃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올곧게 믿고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따르며 바로 알아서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덮어놓고 목회자를 믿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누가 옳고 그른 것이 아니라, 누가 유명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말을 백 퍼센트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하나님 여호와의 법칙을 따라 모든 것을 보고 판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내가 판단하기 어려운 것이 있다면 그때는 성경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그것을 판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성경을 읽는 사람이 극히 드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해 가장 먼저 성결되어져야 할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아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법칙이 적혀진 성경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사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부터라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그 여호와의 법칙을 따라 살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 세상 가운데 천국의 삶을 실천하는 사랑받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되시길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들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그 뜻을 헤아리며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노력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서며 아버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아버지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당신의 자녀들 늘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